네, 이렇게 5인 이상 모임 금지가 이어지면서 가족과 친지들을 만나지 못하게 됐는데요. 대신 명절 선물을 택배로 전하는 경우가 크게 늘었습니다. 김예은 기자입니다.
울산 남구에 있는 농수산물 도매시장. 설을 일주일 앞두고 선물 세트를 사기 위한 발길이 이어집니다. 대다수 고객은 선물을 고른 뒤 직접 가져가지 않고 택배로 배송합니다.
택배가 200박스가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제수용으로 사과 8개, 배 3개 담긴 선물 세트가 제일 많이 나갔습니다.
설에도 5인 이상 모임이 금지되면서 만남 대신 택배로 선물을 보내려는 겁니다. 이 대형마트는 이번 설을 앞두고 택배 선물 물량이 지난 추석보다 50% 정도 늘었습니다. 택배 물량이 제 어깨 높이만큼 쌓여 있는데요. 하루에 택배로 보내는 선물만 400건 이상입니다. 과일이나 김 선물 세트 등 모두 가족과 친지들에게 보내는 선물입니다.
친구들이 5명 있는데요. 그 5명이 설과 추석에 모이는데 올해는 못 모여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작은 정을 나누고자.
평소 같으면 만나서 직접 인사를 드렸을 텐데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해서 이렇게 선물로 대신해서 샀습니다. <laughs>
또 한시적으로 농축수산물의 김영란법 한도가 20만 원으로 오르면서 고가의 선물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영란법 때문에 한우 선물 세트가 인기가 있습니다. 작년 추석 대비해서 그 한우 선물 세트는 5% 정도 상승할 것으로.
코로나19 속 맞는 두 번째 명절. 일가 친척이 시끌벅적 모이는 풍경 대신 선물로 마음을 전하는 풍속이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예은입니다.